안녕하세요. 미쓰박이에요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은 오징어찜 가져왔는데요. 요거 안에 팽이버섯 넣어서 만들었고요. 요 불닭볶음면 소스랑 해가지고 양념장 만들어봤습니다. 오늘 음료 제로콜라랑 같이 마셔볼게요.
네, 오늘 팽이버섯을 넣은 오징어찜 먹어봤는데요. 역시 불닭소스를 넣으니까 너무 매콤하고 되게 맛있었어요. 오늘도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전 다음에 더 맛있게 먹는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만나요. 안녕.